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보여드리는 울산 동구 주전동에 위치한 삼 층 상가주택, 모든 층에서 바다를 바로 내려다봅니다. 주변 환경 잠시 보신 후에 주요 경매 내역 바로 살펴보시겠습니다. 일 층, 이 층, 삼 층에서 바로 내려다보는 공원과 동해바다 모습, 그리고 이 길은 주전 해안길이 되겠습니다. 해파랑길 여행 코스죠. 구 코스에 해당이 되는 길이 되겠습니다. 주변 모습 살짝 보시면서 여기, 여기 갈색 빛깔을 띈 건물이 삼 층은 주택이고요. 이 층, 일 층 해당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조금 측면에서 떨어져서 해당 물건 살펴보시면은 바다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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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망하는 모습, 여기 주전초등학교, 주전초등학교가 여기에 있고요. 본건은 그 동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살짝 살짝 다가가 보고 계시는데요. 주차장 측면에 이렇게 해당 부지의 바닥 면적을 제외한 곳에 주차시설 이렇게 구비해 놓았고요. 로드뷰 살펴보셨고 법원 문건 사진 바로 짚어드리겠습니다. 감정평가서 등에서 발췌했는 것이고요. 여기 노란색으로 칠해진 주거지역 내의 본건 세 필지 일 단의 본건 위치가 되겠습니다. 현황도로에 접하고 있는 세 필지 일 단의 토지 위에 건물이 레이아웃 되어 있습니다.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레이아웃 되어 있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 살펴보셨고 경매 내역 짚어드리겠습니다. 이공이사 타경 일공오공삼육 편의상 상가주택이라고 분류를 해보았습니다. 울산광역시 동구 주전동 이백사십구의 사 번지, 의 칠 번지, 의 이십칠 번지 세필지 일 단의 구십이 점 오 평 토지와 지상 건물 백사십일 점 칠 평 내에는 제시외 건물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공부상 건물은 백삼십팔 평이 되겠습니다. 백삼십팔 평 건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월 이십일일에 감정가 십사억 오천사십오만 원의 삼십사 퍼센트인 사억 구천칠백오십일만 원 이상에 입찰하시는 감정가 삼십사 퍼센트를 최저가로 하는 경매 절차가 되겠습니다. 주요 경, 주요 공법상 분석을 해보면은요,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주전지구라고 명칭이 붙은 지구단위 계획구역이고요. 그리고 상대보호구역입니다. 주전초등학교가 인근에 있어서 그렇습니다. 건물 공부상 내역 보시면은 이천십육 년도 십이월에 사용 승인되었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콘크리트 지붕으로서 일 층은 근린생활시설 사십칠 평, 이 층은 근린생활시설 오십 평, 삼 층은 주택 사십일 평이 일괄 매각되고요. 토지와 함께 일괄 매각되고요. 제시외, 창고, 그리고 발코니 같은 것들도 삼 점 사 평으로 산출이 되었는데요. 이것도 매각에 포함이 되겠습니다. 주전초등학교 동측 인근에 위치한 본건까지 차량 출입 가능한 세필지 일 단의 사다리꼴의 평지이고 그렇습니다. 동측으로 보셨던 도로 너비 팔 미터 정도 되는 도로에 접하고 있습니다. 주요 권리 분석 두 줄로 끝내겠습니다. 소유자분께서 전입되어 있으신과 동시에 상가 임차인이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인수되는 보증금은 없습니다. 주된 필지의 토지와 건물 등기부를 확인해 보면은요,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고 소유권 이외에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하는 주요 권리 분석이었습니다. 권리 분석의 구십구 퍼센트 끝냈습니다. 경매 내역까지 살펴보셨습니다. 가격 관련해서 짚어드리면은 감정가 십사억 오천 정도는요, 토지 부분이 팔억 칠천 정도, 건물 부분이 오억 칠천 정도, 제시외 건물이 천만 원 정도로 합산해서 감정가 십사억 오천 정도가 나옵니다. 각각 삼십사 퍼센트를 최저가로 하는 경매 절차이기 때문에 꼭 최저가보다도 더 적어서 낙찰받는다고 하더라도 사업의 초기 비용을 획기적으로 절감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거 문제까지 해결이 되니까 그 효과가 더욱 크게 체감이 될 것 같습니다. 취득세 관련해서 짚어드리면은요, 편의상 음, 낙찰 금액을 칠억이라고 가정을 해보는 겁니다. 그 중에서 삼십 퍼센트 좀 안 되는 부분을 동구청 지방세가에서는 주택으로 분류를 하고요. 칠십 퍼센트 조금 넘는 부분은 주택 이외의 부동산으로 산출을 할 것 같습니다. 칠억의 감정가 낙찰을 받았을 때 그럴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어, 주택 부분은 이억 칠백 정도, 주택을 제외한 부동산은 사억 구천삼백 정도로 볼 것 같습니다. 낙찰받으신 분이 이 부동산 취득으로 해서 이 주택 이하가 되신다면은요, 주택대, 주택 부분에 대한 취득세는 농특세, 지방교육세 포함해서요, 약 이백칠십만 원 정도, 그 외 부동산 부분은 약 이천이백칠십만 원 정도로 산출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취득세 관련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위치와 입지를 말씀드리면은요, 본건 이렇게 주전초등학교 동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길에 보시면은 뭐 카페라든지 펜션이라든지 그런 상업시설들이 제법 즐비하고 있습니다. 주말에 휴일에 가보면은 제법 붐빕니다. 북쪽으로 올라가시면은 이렇게 강동, 산하지구 방면이 되겠고요. 본건에서 남측으로 내려가시면은 동구 울산대학교 병원 보이죠? 현대중공업이 되겠습니다. 서측으로 향하시면은 울산 시내 방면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